세 번째 질문. 자, 책임감 이면에는, 자, 책임감은 이제 공부해서 알겠는데 그 이면에는 어떤 감정과 욕구가 숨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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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우리가 욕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욕구를 살펴보면 감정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책임감 이면에는 내가 진짜로 원하는 욕구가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인정받고 싶은 욕구입니다. 내가 해온 노력, 희생, 땀방울, 우리 가족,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나 당연한 바람인 거죠. 하지만 이게 지나치면 어떻게 될까요?
지나치면
나를 괴롭게 하겠죠. 그게 이따 배울 감정에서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랑받고 싶은 욕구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사랑받고 싶어요. 근데 평생 내가 다른 사람 돌보고 베풀고 누군가한테 나는 사랑과 관심을 줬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나에게 내가 원하는 만큼 돌려주지 않아요. 그때 우리 어떻죠? 너무 속상하죠.
섭섭하죠.
섭섭하죠.
자식들한테 그런 거 많이 느껴요. <laughs> 자식 안 낳아봤죠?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이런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우리가 책임감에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이면에 숨어 있다는 거예요. 사랑받고 싶어서 사실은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인정받고 싶어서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책임감을 지다가 지다가 과잉 책임감이 돼서 내가 번아웃 상태가 오면 쉬고 싶은 욕구가 올라옵니다. 너무 나 이제 쉬고 싶어. 아, 가족을 위해서 나 이렇게 했는데 정작 나를 위해서 내가 한 게 뭐가 있지? 근데 이렇게 쉬고 싶다는 마음은 절대 사치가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욕구예요. 이때는 뭐 해야 될까요? 쉬어야 됩니다.
잠깐만요.
네.
이건데, 이거.
네, 조금 바꿨어요.
저하고 달라요?
네. 아, 네. 제가 순서를 조금 바꿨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대본이 조금 달라져가지고.
<laughs> 네.
그 정도는 듣고 있을게요.
네.
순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laughs> 아, 네.
<laughs> 우리 상담사님이 항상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대본을 다 작성해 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귀한 방송 보고 있거든요. 일주일 내내 이 자료만 정리해가지고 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대본을 주셨는데 자기 맘대로 대본을 <laughs> 바꾸고. <laughs> 어쨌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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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는 과잉 책임감을 느끼다 보면 자유롭고 싶은 욕구가 생깁니다. 근데 우리 자유롭고 싶다는 건 누구에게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 초점이 내가 아니라 항상 어디에 있죠? 남에게 있어요. 책임감을 자꾸 남에게 지잖아요. 그러면 아, 이젠 좀 내가 내 인생 내 맘대로 살아보고 싶다. 자유롭게 살고 싶다. 이런 갈망이 내 안에 계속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소속감, 연결되고 싶은 욕구입니다. 내가 가족 안에서도 사회 안에서도 이 사람들과 이 사회 안에서 연결되고 싶다. 소속되고 싶다. 이게 그 욕구 때문에 내가 자꾸 그 안에서 책임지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내 존재 가치를 확인하고 싶은 욕구입니다. 그 욕구 때문에 우리는 내가 여기서 가치 있는 존재야 라는 걸 인정받고 싶어서 책임감을 지려고 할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감정적으로 나를 이해받고 싶은 욕구입니다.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게 책임감이 과했을 때 생기는 욕구?
네. 네, 부분도 있고 그리고 내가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하는 원인이 되는 욕구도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자유롭고 싶어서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해요? 자유롭고 싶으면은 털고 나가면 되니까 오히려 책임감이 없어질 것 같은데?
이 자유롭고 싶은 욕구는 내가 책임감이 과잉했을 때 올라오는 욕구입니다. 그러니까 책임감이 내가 너무 과잉했을 때 힘들잖아요. 그럼 그때 찾아오는 욕구가 쉬고 싶고 자유롭고 싶고 도망가고 싶은 거예요.
도망가고 싶다. 자유롭다는 말보다 도망가고 싶다.
네, 도망가고 싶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조직에서 너무 나한테 많은 책임을 부여하면 나 이제 못하겠다. 여기까지다 하고 내려놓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책임감이 과했을 때 이렇게 이제 자유를 억압하니까 이런 생각이 들고 책임감이 너무 과하면 쉬고 싶은
네. 그리고 네, 욕구가 들고 마지막으로 책임감이 내가 너무 과해지면 감정적으로 나를 이해받고 싶은 욕구가 올라와요. 왜냐면 내가 자꾸 나의 초점이 남에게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감정을 돌보지 않고 남의 감정을 돌보는 데만 익숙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도 없는 집에 혼자 있을 때 문득 그냥 갑자기 눈물이 나고 아, 내가 힘든 걸 좀 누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지친 걸 누가 알아줬으면 좋겠다 하는 순간들 있잖아요. 이게 내 책임감이 너무 과잉해졌을 때 내 마음속에서 소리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내 감정 좀 봐줘. 그렇게 보내는 신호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책임감 있는 위치에서 뭔가를 수행할 때 기쁘고 행복하지 않으면 아, 내 안에 지금 어떤 욕구가 채워지지 않아서 그런 건가 이게 살펴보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또는 내가 왜 이렇게 책임을 떠안고 있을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럴 때도 자기 안을 쳐다보면 내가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서 또 연결되고 싶어서 또 내 존재를 확인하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또 어떨 때 보면은 이 책임감을 벗어버리고 싶다 이랬을 때는 아, 내가 지금 쉬고 싶구나, 내가 이해받고 싶구나, 또는 아, 내가 도망가고 싶구나, <laughs> 자유로워지고 싶구나, 아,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도구로서 책임감을 이해하라는 거죠.
존재 가치를 확인하고 싶어서.
자, 내 자신을 알기 위한 도구로서.
네.
네, 이제 잘 알아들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욕구를 스스로 인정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우리는 대체적으로 뭔가 난 인정받고 싶어, 사랑받고 싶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한번 소리내서 말해볼게요. 작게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그래, 나도 인정받고 싶었어.
그래, 나도 인정받고 싶었어.
나도 사랑받고 싶어.
나도 사랑받고 싶어.
나 조금만 쉬고 싶어.
나 조금만 쉬고 싶어.
내 인생 내 맘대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
내 인생 내 맘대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
나 누군가와 따뜻하게 연결되고 싶다.
나 누군가와 따뜻하게 연결되고 싶어.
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확인하고 싶어.
나도 소중한 존재라는 걸 확인받고 싶어.
내 마음 누군가가 알아줬으면 좋겠어.
내 마음 좀 누군가가 알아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씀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울컥해요, 또. 울컥.
이렇게 내 욕구를 솔직하게 말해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은 조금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진짜.
그러면 책임감 이면에 있는 감정을 한번 봐볼게요.
순서 좀 제 것도 좀 해주세요.
네. 네. <laughs>
<laughs> 잠깐 대본 정리 좀 하고 가겠습니다.
잠깐. 네. <laughs>
이게 바로 생방송의 묘미. <laughs> 이 순서로 가면 돼요.
네. 네.
네. 그러면 이게 네 번째죠.
네. 그래서
자, 그럼 책임감 이면에는 참, 이거 질문 좀 하고 갈게요.
네.
네.
아, 코로나.
아, 양은숙 님이 코로나하고 독감 예방접종 맞았는데 얼굴에 열감이 느껴지네요.
은승.
갖고 있는 영양제 중 무엇을 좀 더 먹어야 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예방접종이라는 게 그 균을 몸에다가 조금 미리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면역세포가 이제 그 균 들어온 백신을 가지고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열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방접종을 할 때는 컨디션이 조금 좋을 때 하시는 게 좋아요. 컨디션이 안 좋을 때 하시면 코로나에 걸릴 수도 있고 독감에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간 김에 맞고 오는 그런 행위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또 병원 오기 힘드니까 온 김에 독감도 맞고 뭐 폐렴도 맞고 대상포진도 맞고 다 맞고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은 몸이 못 견뎌요, 면역세포가. 어쨌든 은숙님은 이제 좀 체력이 되시니까 예방접종을 하신 것 같은데 열감이 느껴지잖아요. 근데 건강한 사람도 백신 접종하고 나면 좀 이렇게 열감이 올라와요. 저도 코로나 접종했을 때 조금 멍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럴 때 좀 많이 쉬어주시고, 가지고 있던 영양제 중에는 열을 좀 이렇게 내려주는 영양제, 신일아파 같은 거, 셀렌헤유 그런 거 좀 더 추가적으로 챙겨주시면 열이 잘 빠지시고, 그리고 무조건 쉬셔야 됩니다. 이 면역 에너지에 집중할 수 있대. 오늘 뭐 외출하거나 무리한 일, 뭐 옷장 정리 같은 거, <laughs> 또 대청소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무조건 그냥 둥글둥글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지미님, 내비게이션이 길을 잃어 재탐색 중입니다.
<laughs> 우리 얘기하는 것 같아.
네.
지미님도 위트가 있으시군요.
제가 있어 지금. 네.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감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책임감 속에 숨겨진 감정을 알아볼 건데 이 감정이 주로 발생하는 원인은 욕구가 좌절됐을 때입니다.
맞아요.
그때 우리는 감정이 올라와요.
음,
첫 번째, 섭섭함입니다.
음,
아침부터 내가 가족 밥 차리고 집안일 다 해도 아무도 나한테 엄마 고마워, 수고했어 이렇게 한마디 안 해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괜스레 마음이 서운하고 이 집에서 나만 일하나?
음,
나는 일만 하는 사람인가?
음.
하고 섭섭함이 밀려와요. 이 섭섭함 왜 나타날까요? 내 어떤 욕구가 좌절돼서 그런 걸까요?
뭐, 그 욕구까지 생각해 그냥 너무 섭섭하죠.
<laughs> 네. 인정받고 싶은 욕구.
그쵸. 아니, 내가, 바쁜데, 막, 그, 똥손으로, 막 밥을 했는데, 약국 갔다 왔더니, 손도 안 대고, 애들이 피자 시켜 먹고 이러면 얼마나 섭섭한 줄 알아요? 하긴, 나는 뭐 하고 싶어서 했나? <laughs> 엄마라는 이유로, 했는데, 애들이 엄마 음식은 애미 맛도 애미 맛도 아니다.
맞아요.
진짜 절밥 같다고 <laughs> MSG 가득한 마라탕을 시켜 먹고 있으면 섭섭합니다.
네.
<laughs> 어? 그래서 그럼 내가 반성을 하고 음식을 맛있게 해야 되는데 똥손이라 <laughs> 내가 먹어도 맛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섭섭하고 말죠. 그래, 맛있는 거 먹어라. <laughs> 그럼 애들이 이제 눈치 봐요. 엄마, 내일 먹으려고 그랬어. <laughs>
<laughs> 귀여워.
네.
그리고 우리 두 번째는 불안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불안이란 감정. 오늘 내가 손주를 봐주기로 했는데 갑자기 아파요. 아니면 사정이 생겨요. 그럼 우리 한 구석에 불안이 자리 잡아요. 아, 혹시 내 자식이 내가 오늘 못 도와줘서 힘들면 어떡하지? 아니면 내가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가족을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이 너무 강해요. 그러면 혹시 내가 경제적으로 무너지면, 내가 정신적으로 무너지면 우리 가족 누가 책임지지? 어떻게 하지?
맞아요.
나 없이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늘 걱정이 돼서 마음속에 불안이 있어요.
현대인들은 다 그런 것 같아요.
네,
마음껏 아프지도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진짜 막 아픈데 손주 받으느라고 못 쉬시고 그런 사람 너무 많아요.
네,
또 아픈데 병원 가야 되는데 이거 휴가 내면은 또 직장 잃을까 봐 못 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안타깝죠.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 긴장감과 초조함을 느낍니다. 왜냐면 아까 앞에서 그랬잖아요. 나 실수하면 안 돼. 잘해야 돼. 완벽해야 돼. 이런 생각 때문에 마음이 자꾸 긴장되고 작은 실수에도 초조해지는 거예요.
맞아요.
책임감이 너무 강해지니까.
저 생방송 때 지금은 별로 안 떨리는데 처음에 아침마당 생방송 이제 한 몇 년 녹화 방송을 해서 방송은 괜찮아요. 녹화는 이제 끊어가면 되고 뭐 수정하면 되니까. 근데 생방송 처음에 아침마당 갔을 때 너무너무 떨려가지고 입술이 바짝 타고 소변도 안 나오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나요. 지금은 쿨쿨 자요. <laughs>
<laughs> 그리고 그 다음은 허탈감과 허무함입니다. 우리가 책임을 계속 지다가 자녀들이 독립하고 부모님께서 돌아가시고 점점점 책임질 게 줄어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허탈감과 허무함을 느껴요. 근데 어떨 때 허무함을 느끼냐면 내가 그렇게 책임을 다 져왔어요. 그런데 막상 지금 나를 딱 보니 건강을 잃었어요.
아, 맞아요.
그리고 내 삶에 여유가 생길 줄 알았는데 막상 내가 생각한 그 여유가 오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이때쯤 되면 뭔가 좋아하는 거 하나 나한테 남아있겠지 했는데 좋아하는 것도 남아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무슨 소용이었지? 내가 그동안 책임진 게 다 뭐 때문에 한 거지? 그런 생각이 들면서 허탈감과 허무함이 느껴집니다.
맞아요. 그래서 항상 질문하면서 살아야 되거든요. 이게 아까 내비게이션 말씀하셨는데 내 삶의 방향이 맞나? 이게 맞나? 이렇게 좀 질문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저 역시도 30, 40대? 나름 질문한다고 했는데 질문의 방향이 잘못됐는지 30, 40대 엄청 힘들었거든요. 그러면서 50 즈음에는 저도 굉장히, 저는 이제 직업이 약사다 보니까 몸이 아프진 않았는데 굉장히 혼란스러웠었어요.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았지? 너무 허탈하고 허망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마음 공부하면서 다시 방향을 잡고 나아가니까 그때 그렇게 방황했던 것조차도 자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잘 극복하고 나니까 쓸데없는 건 하나도 없구나. 내 인생에 일어났던 그 모든 일들은 나의 자산이구나. 이런 자신감이 많이 생겨서 지금은 좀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해할 수 있어요. 저도. 이렇게 저도 막 애기 셋 낳고 약국 막 20년, 30년 책임감으로 버틴 세월이 있잖아요. 그 끝에 50년 좀 지나서는 뭐 하려고 50살까지 이렇게 살았지? 막 이런 허탈감이 엄청 심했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죄책감입니다. 부모님이나 가족을 돌보다가 내가 잠깐 쉴 때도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때도 생기잖아요. 그럼 그때 내가 이래도 되나? 혹시 내가 부족해서 우리 가족이 힘든 건 아닐까? 이런 죄책감이 들 때도 있어요.
이거는 엄마로서 끊임없이 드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죽을 때까지. 저도 죄책감 엄청 많이 사유하거든요. 애기 셋. 이 아이 셋을 뭐 애들이 지금 29, 27, 20살, 20대에 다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제가 공부를 하고 마음 공부를 해도 이 아이를 양육하는 거에서 엄마로서의 <laughs> 죄책감에서 벗어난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벗어났죠. 정말 많이 벗어났죠.
그리고 여섯 번째는 쓸쓸함과 외로움입니다. 가족, 자녀, 남편, 아내 누구도 내 고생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을 때 혼자 무인도에 있는 것 같은 쓸쓸함과 외로움이 문득문득 밀려오죠.
저는 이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하모니 도반님들이 늘 저랑 단톡방에서 대화하고 제 존재를 알아주시거든요. 약사님 하고 다정하게 불러주면서 상의하고 또 저 먹고 살게 <laughs> 또 해주시고 막 이래서 또 방송 가면 친구들도 있고 또 우리 이렇게 예쁜 푸름님도 저 찾아와 주시고 막 이래서 쓸쓸함이나 외로움은 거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마지막은 억울함입니다. 가족을 위해서 내 욕구는 늘 밀어두고 다 내가 희생했는데 정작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도 없다고 생각이 들 때 나만 이렇게 참고 살았나? 나 괜히 참고 살았나? 하면서 억울한 마음이 마음에 남아요.
저는 억울함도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회적 성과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이지향 약사 하면은 국민 약사 이렇게 하고, 우리 하모니 도반님들도 약사님 하고서 저를 이렇게 대우를 해주니까 많이 보상받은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우리 상담 심리사님이 하나씩 할 때 제 이야기를 꺼내놨잖아요. 여러분들도 나한테 뭐 섭섭함이 있나 불안이 있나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한번 제 얘기를 풀어놔봤거든요. 여러분들도 지금 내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